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채널에 콘텐츠 영상을 올리면서 정작 채널 자체를 소개하는 영상이 없었더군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년 특집으로 채널 소개를 주제로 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순서는 채널을 소개하고 콘텐츠에 관한 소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우리 채널은 어려운 한문고전 및 동양고전을 쉽게 읽을 수 있는 기초를 알려주고 이를 바탕으로 실제로 고전을 읽는 채널입니다. 실제로 논어, 대학, 맹자, 중용, 즉 사서는 서울대학 성전 청소년 필독서 100선에 추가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청소년들이 읽고 이해하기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전을 쉽게 읽어주는 채널이 더욱 필요한데요. 유튜브에 한자 혹은 한문을 주 콘텐츠로 하는 채널은 많으나 한자를 주 콘텐츠로 하는 채널은 한자 능력 검정 시험을 주제로 한 영상이 다수이고, 한문을 주 콘텐츠로 하는 영상 채널은 전통적인 방식의 강독과 성독을 내용으로 하는 채널이 많습니다. 저희 채널은 기존 채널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을 다루면서도 한자 낱글자의 성격, 이해하기 어려웠던 한문 고전의 의미들을 가능한 정확하고 쉽게 소개하고 알려드리는 교육, 교양, 지식 채널입니다. 몇 가지 재생 목록을 통해 저희 채널에서 올라오는 영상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총 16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중 일부 영상에 있는 썸네일 이미지를 바탕으로 저희 채널의 콘텐츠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은 초창기에 한문고전 읽기라는 콘텐츠 아래 전통적인 방식으로 한문을 읽는 영상을 찍어왔는데요. 이 주제로 올린 영상들은 영상 편집에 대하여 배우기 전에 올린 영상들로 영상의 품질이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한문 성독 영상을 올렸기에 채널의 성장 가능성 역시 스스로 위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2021년 후반부터 한문 고전에 대한 강독을 신규 콘텐츠로 추가하여 고전에 대한 해설 영상을 게재하기 시작하였어요. 그리고 강독 콘텐츠에서 고전의 참 의미를 제대로 살펴보지 못하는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신규 한문고전 한마당이라는 재생목록 아래에 고전의 원의를 제대로 살펴보는 내용을 영상을 추가하기 시작하였어요. 이렇게 저희 채널은 단순히 한문고전을 읽는 채널에서 한문고전의 내용을 설명해주는 채널로 새 출발을 하게 되어 구독자 및 예비 구독자분들을 긍정적인 호응을 얻게 되었으나 여전히 영상 퀄리티가 높지 않다는 점과 영상의 내용이 시청자에 따라서 어려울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점은 저희 채널이 극복해야 되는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저희 채널의 후속 콘텐츠로 추가된 영상은 예고편 개념으로 썸네일 이미지를 미리 공개함으로써 구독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올라올 영상의 내용을 조금이나마 유추할 수 있도록 했어요. 앞서 공개된 썸네일은 올해 올라올 영상 중에서도 극히 일부분이에요. 저희 채널에서 제공하는 콘텐츠의 특징은 콘텐츠가 될 수 있는 소스가 끝없이 널려있어서 고갈될 우려가 없다는 것이에요. 원석을 가공하고 세공하여 영롱한 보석이 되듯이 한문 고전에 보이는 명구 명제들을 세공하고 가공하여 2022년에도 다양하고 쉽고 유익한 영상들로 구독자 및 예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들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